그림은 질량이 오 킬로그램인 물체에 힘 F를 작용하여 빗면을 따라 일정한 속력으로 이 미터 끌어올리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. 빗면의 높이는 일 미터이다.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일 미터 높이에서 물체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오십 줄이다. 자, 일 미터 높이에 올라갔다라고 치면, 자, 포텐셜 에너지는 엠지에이치로 구해주니까, 자, M이 몇이야? 오, G가 십이야, 일이야. 그러면 오십 줄이 되는 게 맞죠? F의 크기. 자, 이게 일로 일을 하나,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나, 에너지는 이만큼이 같은 거죠. 그러면 W는 에프에스인데 이게 오십 줄이 나와야 되는 거야. 포텐셜 에너지가 오십 줄이 되는 거니까. 그러면 F 곱하기 이 미터는 오십 줄 하니까 F는 이십오 뉴턴이 맞는 겁니다. 빗면을 사용하여 일을 하면 물체를 직접 들어 올릴 때보다 힘의 크기는 감소하는 게 맞아요. 일의 양은 그대로죠. 일정한 거죠. 이런 거를 뭐라 그래요? 중학교 때 배웠죠? 일의 원리라고 해요. 자, 그러면 디귿은 틀렸어요. 기역과 니은이 맞으니까 이 번이 되겠네.